지금 아침부터 쌀국수 먹으려고 다리를 건너서 하이퐁 옆에 하이즈영이라고. 조심해, 운전해.
나 혼자 너무 잘해, 괜찮아.
아니, 쌀국수 먹으려고 옆에 도시로 가 지금. 아,
하이즈영 가요.
하이즈영 여기 다리 건너네. 와.
우리 지금
<laughs> 아침에 쌀국수 먹으러 하이퐁에서 옆 도시 하이정까지 오토바이 타고 다리 건너서 왔네. 아. <laughs> 포타이. 오빠 안 먹어도 돼. 오빠 안 먹어도 돼. 오빠 너가이. 오빠. 오빠 너가이 너가이.
뭐가? 여기 없는데?
너가이 없어? 봤어 아까 너가이.
있어? 아, 이거야.
여기 있어. 응. 이게 너가이지?
4만 동 하나.
4만 동? 한 그릇 4만 동?
여러 단계 있어.
어, 여기 있네. 35,000동부터 5만 동까지.
아, 저거야.
저 양 아니야, 양?
어?
더 많아? 양이 더 많아?
응, 뭐.
응. 오빠 5만 동짜리 먹어도 되는데.
치.
왜?
4만 동 먹어도 돼요.
에이.
오빠 너무 통통해.
어, 타이남도 있네.
어떤가?
덜 익은 거랑 양지랑 섞은 것도 있네. 포타이, 포남, 타이남. 아유, 아침 너무 늦게 먹어서 배고프겠다. <laughs> 하, 배고프지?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응. 오빠 안 먹어.
오빠 안 먹어?
어. 아,
ơi, cô cho con xin ít ngò gai đấy. Nhưng sau này con lại không ăn nhiều. Cho con xin ít ngò gai.
너가이.
Là cái này đúng không ạ? À, cái đấy hả? Răng cưa. Răng cưa. <laughs> Đúng rồi, răng cưa.
Trong Nam thì nó gọi là gò gai.
Đúng rồi.
너가이.
근데 여기 목적 răng cưa.
응. 장끄. 아, 남쪽.
그래서 나 아까 cho con 아, ngò gai 주세요.
어. 어.
근데 아줌마 이해 못해요.
어.
<laughs> 이거 남쪽 이용해.
남쪽은 너가이.
Cái này nó chưa nở má ơi.
<laughs> 맛있게 먹어.
<laughs> 아, 아직 안 먹으면 언니 너무 쪽.
응. 왜?
Vân, 조금만 기다려.
좀 기다려.
이따 더 많아 보여요.
어. <laughs> 더 많아 보여?
너무 조금.
어. 좀 더 먹어. 먹고 모자르면 더 먹어.
이따 먹어 나.
하, 먹어. 안껌. 응.
이따 조금 언니 더 줘.
안 가이나이리. 응.
암포리.
Rồi là con xin Hàn Quốc à? Hàn Quốc à? Vâng.
<laughs> 너가이. 이거.
Con ở mãi bên kia phải phi qua cầu sang này á. Ăn nha.
아, 저는 너가이를 좋아하는데 남쪽에서는 이걸 너가이라고 부르는데 북쪽에서는 또 뭐 또 뭐라고?
Ok. Hả?
이거를 너가이를 뭐라고 한다고? 북쪽에서는?
북쪽에서 răng cưa.
장끄어?
음.
장끄어가 더 낫다.
봐봐, 이런 거 있어서 이런 거 있어서 răng cưa, răng cưa.
어. 아, 이게 가시가 있어서.
아.
오케이.
Ngon không?
오빠 이거 많이 넣어 먹어 가면.
Hà đi. Hà. <laughs> Hà 너무 조금.
조금 이거 양이 조금이야?
<laughs> 아.
한 그릇 더 시켜. 이거 나눠 먹자.
아니, 먼저 먹어. 그 다음에 해.
어. 응.
Hà cứ ăn đi rồi xem thiếu rồi lại gọi. 오빠 먹어.
응.
먹어봐.
응.
뭐 넣어야지.
조금만 먼저 잠깐만 먹어보고.
아, 먼저. 어?
응.
숟가락 없는데?
응. 괜찮아.
Thôi, ra bảo là
맛있네.
sang bà bên kia lấy thìa cũng được kìa. Mà mình không có thìa rồi, cho lấy 4 cái thìa sang đây.
됐어? 죽 먹어 빨리. 뭐라고?
뭐?
어?
어제
어.
나도 꿈 꿨어.
어제 꿈 꿨다고?
오빠도 나와.
어.
갑자기 오빠, 갑자기 나 그냥 알아. 갑자기 환생해요.
갑자기 발생해?
환생해 맞아?
뭐 발생은 갑자기 꿈을 꿨다고?
아니, 갑자기 알아. 아니, 꿈이야. 지금 꿈 얘기하고 있어요.
어. 어.
그 꿈.
어. 갑자기 꿈 생각났어.
아니, 오빠 나와. 근데 갑자기 오빠 여자 센 거.
<laughs> 오빠 여자 생겨?
어디 여자 센 거.
어.
근데 오빠 애기 큰 애기 2명 있어요.
어. 오빠 애가 둘이나 있다고?
근데 우리
여기 앞에 있네 애들 둘. <laughs>
결혼했는데 나도 몰라. 오빠 갑자기 애기 어디야?
어.
애기 너무 커요. 어디 있어?
우리 둥둥이 빨리 큰 거 아니야? 둥둥이랑 다른 애기?
아니야.
둥둥이 동생 태어나는 거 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오빠 무슨 여자가 있어, 애가 있어.
근데 그 여자 배도 있어.
그럼 세 명이야?
큰 애기 있는데 왜? 왜 그 꿈 나와요?
개꿈이네. 그거 개꿈이야.
내 꿈 뭐야?
개꿈. 쓸데없는 꿈.
오빠 어디에 애기 있어요?
어디 애기 있냐고? 여기 있네. 우리 막내 처제 하. 쌀국수 맛있게 먹는 막내 처제.
아, 궁금해서 아침 일어나서 오빠 갑자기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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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오, 오. 쥐가 천장에서 내려왔어.
안 보였는데.
봤어. 저기 쥐 있어. 오, 여기 쥐 천장에서
아, 쥐 mà
내려왔어.
Là con chuột.
어, 무서워. 무서워. 아, 여기 쌀국수, 로컬 쌀국수 조심해야 됩니다.
너무 커요.
쥐가 천장에서 내려왔어요. 저 벽 타고서. 아, 갑자기 쌀국수가 더 맛있게 느껴지네. 쥐도 맛있게 먹는 쌀국수.
쥐, trứng 하나 con chuột.
지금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아침 일어나서
<laughs>
너무 오빠 때리하고 싶어.
오빠 때리고 싶다고?
어.
그렇게 일방적으로 하면은 안 되지.
뭐
일방적으로 꿈꿔놓고.
나 갑자기 그 꿈 나오면 오빠 때문에.
어. <laughs>
응?
알겠어, 오빠. 어디 가서 애기 안 만들게.
와.
<laughs>
애기 안 만든대? 그냥 가서 애기 안 만들어요. 그냥 가. 어?
아, 왜 그래, 왜 그래?
그만. 그만, 그냥 가야.
왜 그래? 아이, 잘못했어.
그만, 아, 알았어. 어디, 아, 뭐, 어디, 아, 가서 애기 안 만들어.
애기만 안 만들면 돼?
그래, 오빠 그만, 그럼. 오빠 그냥 가. 근데 애기 안 만들어요.
아, 너무 너무 트집을 잡는데? 아, 진짜 말꼬리를 잡는데 이제 한국말을 잘하니까 아주 그냥 무섭다. 오빠도 이제 쌀국수 먹을게.
오빠 조심해.
쌀국수 조심할게.
밖에 잔 거야.
아, 밖에 다른 여자 안 만나. 조심할게. 응, 쌀국수 먹을게 이제. 끝입니다. 저는. 응?
얘는 아, 오빠 너무 많이 먹어.
어, 다 먹었어.
봐, 봐.
<laughs> 국물이 진국이지.
봐봐.
왜?
여기 이 사진 옛날
어? 어. 어, 여기 사진이 있네.
이거야. 이거 만들어. 아, 밖에 이렇게 팔아.
밖에서 팔아.
다, 다, 다.
오래전이네. 어, 밖에서 저 할머니가, 저 할아버지 할머니야.
칼국수. 칼국수 팔아요.
저 할머니 저렇게 밖에서부터 팔아서 이렇게 식당 만든 거야. 어, 이렇게 큰 식당을, 쌀국수집을. 아, 근데 쥐가 있어. <laughs> 무서워.